오늘은 싱글벙글 최근 학생들에게 유행 중이라는 계집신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집신조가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면,
첫 번째, 그 성별의 방은 주방이다. 두 번째, 그 성별이 낼 수 있는 소리는 설거지할 때와 물소리와 서방님 밤일을 돕는 소리뿐이다. 세 번째, 그 성별은 남자가 부르면 네 주인님 이라고 대답해야 한다. 네 번째, 매일 아침에 육해공이 포함된 12첩 반상을 차려야 한다. 다섯 번째, 그 성별은 해가 지고 나면 밖에 나가지 않는다. 여섯 번째, 그 성별은 남자 말에 말대꾸하지 않는다. 일곱 번째, 그 성별은 남자가 부르면 3초 안에 대답한다. 여덟 번째, 그 성별이 입을 수 있는 치마는 앞치마뿐이다. 아홉 번째, 그 성별 목소리는 80데시벨을 넘어선 안 된다. 열 번째, 남자는 하늘, 그 성별은 땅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마치 과거 가부장제가 판치던 시절이 생각나는 문구들로 저조차도 이건 아닌데 싶습니다. 2023년경 처음 작성된 것으로 보이며 온라인 커뮤니티 및 유튜브에 아름아름 퍼졌습니다. 그러고 최근 들어 안양의 어느 고등학교에서 남학생 2명이 해당 내용을 가지고 피켓을 만들어 들고 찍은 사진을 올려 논란이 가속화되었습니다. 방구석 여성인권 운동가들은 이를 공론화하려고 시도했고 MBC 라디오 채널에서도 10대들의 여성혐오라는 내용으로 다뤄졌습니다. 해당 프로그램에서는 어느 한 여고생과의 인터뷰를 했는데,
기존에 있던 복무신조를 비꼬아서 만든 밈이거든요. 남자는 하늘이고 그 성별은 땅이라든가 그 성별 목소리는 80데시벨을 넘으면 안 된다든가 그 성별이 입을 수 있는 치마는 앞치마뿐이라든가 듣고 있는 입장에서는 정말 좀 괴로운 일이거든요.
라고 발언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이전에도 계집신조에 대한 기사는 종종 올라왔었지만 이번 피켓 사진 사건으로 공론화를 열심히 시도한 것과는 달리 그렇게 많은 새로운 기사들이 올라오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공론화가 되면 될수록 욕먹는 건 본인들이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를 설명드리자면 사실 계집신조는 복무신조를 비꼬아서 만든 밈이 아니라 자집신조를 비꼬아서 만든 것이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자집신조란
첫 번째, 남자의 방은 주방이다. 두 번째, 남자가 낄 수 있는 건 고무장갑밖에 없다. 세 번째, 남자는 목소리가 30데시벨이 넘으면 안 된다. 네 번째, 여자님이 야 라고 부르면 자집은 네라고 대답한다. 다섯 번째, 남자는 3일에 한 번씩 맞아야 한다. 여섯 번째, 답장은 지구가 멸망해도 5분 내로 해야 한다.
이런 내용을 지닌 남성혐오성 글입니다. 자집신조가 먼저 등장했고 그 이후에 미러링으로 계집신조가 나온 것이지만 이 부분은 그 누구도 제대로 이야기하지 않으며 아까 라디오 방송에서 인터뷰했던 여고생도 단순히 복무신조를 비꼬아서 만든 밈이라고 틀리게 설명합니다. 계집신조에 대한 기사는 여성차별적이라고 종종 올라왔었지만 반대로 자집신조에 대한 이야기는 눈을 씻고 찾아봐도 안 나옵니다. 결론적으로 본인들이 먼저 자집신조라는 걸 만들어서 깔깔거렸으나 미러링으로 등장한 계집신조에는 발작하는 것입니다. 뭐 어차피 낙어안에서 이러한 팩트는 후속으로 보도되지 않고 그냥 은근슬쩍 스리슬쩍 넘어가겠죠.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역차별이 개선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